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그 요거를 좀 구매를 했는데요.
나 공포기 붙었는데 맞아볼래?
자, 목우촌에서 나온 순살 학센 슬라이스라고 합니다.
알았어, 어딨어?
이게 뭔가 했더니만은 뭐 족발이에요, 그냥. 네, <laughs> 족발인데 독일식 족발이라고 합니다.
여긴가?
그래서 어, 다 뼈도 발라져 있고 살코기만 이렇게, 아우, 보니까 되게 먹음직스러워요. 진짜 그냥 언뜻 보면 그냥 족발 같아요, 그냥.
아니네? 여기다, 여기.
근데 어, 지금 조리법 중에는 음, 일단은 뭐 에어프라이어에 팔 분, 사 분씩 해서 뒤집어서 사 분 하고 뒤집어서 사 분, 어, 이렇게 하고, 뭐 근데 또 전자레인지에 돌리라고도 했고 후라이팬 이렇게 하는데, 차라리 후라이팬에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있는데. 가만히 있어봐.
에어프라이어 없으면은 후라이팬에다가 살짝 그냥 이렇게 따뜻하게, 이 전자레인지에 들-, 일단은 육고기가 들어가면은 무조건 일단 냄새가 날 수밖에 없어요.
으, 개구리킹!
냄새가 나요, 무조건.
내 다리를 밀겨.
육고기는 특히나. 그래서 저는 이 고기는 <laughs> 렌지에 절대 안 돌립니다. 그래서 일단은 렌지는 비추. 저는 이제 에어프라이어에 한번 돌려서 한번 먹어볼게요.
내가. 그래?
아, 맛있겠다.
저기 침대에 없다.
자, 역시 고기에는 또 이게 빠질 수 없죠. 섭하죠. 빠지면. <laughs> 오늘 한번 더 달려보겠습니다. 자, 자, 우리 막둥이랑 이렇게 건너편에 <laughs> 우리 막둥이랑 오늘 이렇게 마주 앉아서 이렇게 같이 저녁을 좀 먹겠습니다. 아유, 맛있겠다. 일단은요, 이 비주얼은 뭐라고 해야 되나? 뭐 그냥 <laughs> 비주얼 좋죠. 비주얼 좋아요. 색깔도 그, 그 향은요, 우리 족발은 오향 이렇게 그 약재 냄새가 나는데 요거는 스모크 향이 나요. 그래서 보면 이제 비슷한 거를 우리 그 오리 훈제 먹으면 있잖아요. 예, 그런 맛일 거라는 지금 생각이 딱 들어요. 향은 딱 그런 향이고, 근데 대신에 이거는 백 퍼센트 원육이거든요. 오리 슬라이스는 사실 그게 뭐라 그러면 원육이 아니, 아니에요. 약간은 소세지 같은 햄 같은 그런 종류로 보시면 되는데, 이거는 진짜 돼지고기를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아니?
아, 이렇게 하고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유튜브 중.
아,
찍는 중. 유튜브 찍는 중. 그런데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서 그런가 일단 식감이 약간 꼬득꼬득한 <laughs>
라이브 가자.
그런 식감이 있어요. 그냥 먹어볼까 일단 하나? 지방이 좀 있는 부위로.
라이브.
자체적으로 간이 돼가지고
그런가? 내일 하자. 형아. 안녕.
애들이 좋아할 맛이야. 우리 그 본연의 족발하고는 진짜 완전히 다르네요. <laughs> 자, 상추도, 상추도 씹어 먹고. 음, 그렇지. <laughs> 싸먹지 말고 고기 한 입, 상추 한 입. 음. 요거는 쌈 싸 먹는 용도보다는 뭔가 좀 따로 먹어줘야 될 것 같은.
아빠, 아빠는 생방송은 언제 해?
음. 생방송?
응, 라이브.
라이브? 글쎄, 라이브는 약간 부담스러워.
왜?
음. 라이브는 음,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을 숨길 수가 없잖아. 실수하게 되면 그게 실수하면 다 나가잖아.
응. 응.
그래서 그게 부담스러워. 아.
맛있죠?
아빠 근데 실수 한 번 한다고 시청자들이 막 싫어하는 것도 아니잖아.
음. 그렇지, 뭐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냥 아빠가 좀 부담스러워.
응. 응, 그렇구나.
음. 아빠가 라이브 했으면 좋겠어?
응.
<laughs> 왜?
한 번도 안 해봤잖아.
음. 예성이 어린이집 다닐 때는 아빠가 라이브 많이 했어.
그래?
음. 음. 어때, 예성아, 이거? 고기?
괜찮, 괜찮아.
괜찮아?
응, 맛이.
음. 근데 왜, 왜 한 점 먹고 말으려고 그래?
뭐라?
어?
이거 오리고기야?
아니야, 돼지고기야.
응? 이게 오리고기, 이게 돼지고기야?
음, 돼지고기인데 오리고기 같은 느낌이야?
응.
<laughs> 그러니까 아빠도 그런 느낌을 받았어. 돼지고기 같은 느낌.
이거 먹으니, 응.
이거 보니까.
이거 먹으니까 뭔가 삼겹살 맛도 나는 것 같아.
음. 이거 돼지고기거든.
응.
이거는, 어, 한국인용이 아닙니다. <laughs> 음, 독일인용이고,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드셔보시라고 권장하고 싶진 않아요. 제품 보기를 보시면 거기다 대신에 제가 족발을 올려놓겠습니다. <laughs> 신중하게 족발, 족발로 대체할게요. 족발이 우리 입맛에는 훨씬 더, 훨씬 더 맛있다. 하, 어떻게 하지? 두 팩 샀는데. 당근에다가 나눔을 할까? 하...
미미, 미미 천양이다. 응.
영상은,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음, 그냥, 음, 천천히 깨작깨작, 네, <laughs> 먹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뭐 이런 날도 있고 뭐 저런 날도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laughs> 감사합니다.